네, 오늘 아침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낮에도 찬바람이 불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자세한 날씨를 청계천에 나가 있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주정경 캐스터.
네, 청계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겨울이 끝나가는 게 아쉽기라도 한 걸까요? 2월의 막바지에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 중부지방의 수은주는 영하 10도 가까이 내려갔고요. 지금도 찬바람 때문에 서울의 길에서 느껴지는 체감온도는 영하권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낮에도 찬바람이 쌩쌩 불면서 춥겠습니다. 서울은 낮 기온 1도까지 오르겠고요. 대전과 전주는 3도, 대구가 6도, 부산이 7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 이맘때 기온을 크게 밑돌겠습니다. 한편 경상남북도 동해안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낮까지 1에서 3cm 정도 더 내리다 그치겠고 영동과 호남, 제주에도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어 쌀쌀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타며 반짝 추위가 풀리겠는데요. 내일 오후에 중부지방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해 모레 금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고요. 눈 소식이 잦은 만큼 주말 계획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